2. 선견지명 앞을 먼저 볼 줄 아는 지혜. 한 번 아주 오래전 푸른 언덕 사이에 위치한 활기찬 마을에 훌륭한 부엉이인 후트가 살고 있었습니다. 후트는 선견지명이라고 불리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는 미래를 예지하고 다가올 일들을 예측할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답니다. 후트의 놀라운 능력에 대한 소문은 먼 곳까지 퍼져 마을의 어린이들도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그들은 후트가 사는 오래된 상수리나무 아래 모여 예측의 힘을 보여줄 재미있는 이야기를 듣고 싶어 했습니다. 눈에 반짝임을 띠며 상수리나무의 나뭇가지에 앉은 후트가 어린이들을 바라보며 마법 같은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옛날 옛적에 우리 마을에는 릴리라는 소녀가 살았어요. 릴리는 마음이 따뜻하고 모험심이 많은 아이로서 언제나 새로운 경험을 찾아다녔답니다. 어느 맑고 화창한 아침, 숲을 거닐다가 나무 사이에 감춰진 마법의 수정을 우연히 발견했어요. 그 매혹적인 반짝임에 이끌려 릴리는 그 수정을 집어들면서 뜻밖의 기운을 느꼈어요. 그녀는 미래의 희미한 장면들을 보게 되었죠. 이 새로운 선견지명의 힘을 얻은 릴리는 자신의 능력의 진정한 잠재력을 발견하러 여행을 떠났어요. 독특한 능력을 갖고 릴리는 다양한 땅을 여행하며 친구들을 만나고 흥미로운 도전에 직면하게 되었어요. 그녀는 자신의 능력을 이용하여 다가오는 위험을 예견하고 문제가 생기기 전에 해결책을 찾았답니다. 그녀가 만나는 사람들은 그녀의 지혜에 감탄하고 그녀의 안내에 감사했어요. 어느 날 인접한 왕국은 심각한 가뭄에 시달리게 되었어요. 그 가뭄은 주민들과 동물들의 생명을 위협했답니다. 릴리는 미래를 보고 그 가까운 재앙을 예지하게 되었고 돕기 위해 손을 내밀기로 결심했어요. 자신의 능력을 이용하여 릴리는 왕국 지도자들을 인도하여 지하에 숨겨진 물원을 찾아내고 효과적인 수자원 보전 전략을 시행했어요. 그 결과 왕국은 다시 번영하게 되고 주민들은 기쁨에 흠뻑 젖었답니다. 릴리의 놀라운 이야기는 빠르게 퍼져나갔어요. 온 나라의 사람들이 그녀의 충고를 구하고 그녀의 예언을 열심히 듣게 되었어요. 릴리는 희망의 등불이 되어 선견지명의 가치를 가르치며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어 갔답니다. 그 시간이 흘러 릴리는 그녀의 능력이 미래만 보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지혜로운 결정을 내리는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녀는 선견지명이 자기 자신과 주변 세계를 깊이 이해하는 데서 오는 것이라는 것을 배웠답니다. 이것은 소중하게 여겨져야 할 선물이자 책임있게 사용되어야 할 능력이었어요.
어린이들은 후트의 이야기를 놀라움과 흥미로 듣고 있었어요. 그들은 자신도 선견지명의 힘을 키울 수 있을까 물었습니다. 후트는 따뜻하게 웃으며 답했어요. 여러분 각자도 지혜와 통찰력을 발전시킬 수 있는 잠재력을 갖고 있어요. 관찰하고 배우며 직감을 신뢰한다면 여러분도 자신의 선견지명을 발전시킬 수 있어요. 기억하세요. 미래는 결정되지 않았지만 신중한 마음과 열린 마음으로 긍정적인 변화를 선도할 수 있어요. 후트의 이야기에 영감을 받은 어린이들은 놀라운 모험을 위해 그 오래된 상수리 나무를 떠나게 되었어요. 후트의 말과 자신들만의 통찰력의 힘을 받아 성장과 발전의 여정을 계속하며 자신만의 독특한 재능을 탐구하게 되었어요. 그들은 자신의 선견지명과 지혜의 힘으로 세상에 기쁨과 지혜를 전하며 더 밝은 미래를 향해 나아갔답니다.